안녕하세요. 오늘 2025년 12월 1일 월요일 위메조의 5분 뉴스입니다. 3천만 명이 넘는 쿠팡 고객들의 정보 유출이 확인돼 정부가 조사에 나섰습니다. 경찰은 중국 국적의 쿠팡 전 직원이 무단으로 개인정보에 접근한 정황을 포착하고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IP 카메라 12만여 대를 해킹해 성착취물을 제작 판매한 피의자 4명이 붙잡혔습니다. 해킹과 개인정보 유출 피해가 잇따르는 가운데 피해 소비자들의 집단 소송 움직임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홍콩 아파트 화재 사망자가 140여 명으로 늘어난 가운데 홍콩에서 책임자 엄벌을 요구하는 여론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중국 당국은 대규모 반중 시위로 번질까 긴장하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와 태국 등 동남아 곳곳에서 홍수와 산사태가 일어나 사망자가 1,000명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일주일 넘게 쏟아진 기록적인 폭우로 희생자는 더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